폰을 만지지 않아도 잘 동작합니다. 화질이 꽤 괜찮은 것 같아요. 드론이 우선 저렇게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Return to Home 버튼을 눌러보게 되면 아까 이륙했던 장소로 오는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강아지입니다. 토이드론 개발 경쟁이 시작된 건지 모르겠어요. 구독자분들의 요청으로 10만원대 GPS와 브러시리스 모터가 탑재된 토이드론을 찾다가 2축 짐벌이 들어간 드론을 찾아서 리뷰하려고 합니다. unboxing을 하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구성입니다. 우선 가방이 하나 들어가 있고 드론 본체가 들어가 있습니다. 드론 본체는 짐벌 캡이 들어가 있어요. 조종기하고 이쪽에 홀더, 폰 홀더를 이런 식으로 끼워주면 되고, L200 Pro Max 버전으로 Max는 이렇게 레이저 장애물 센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탐지거리는 3m부터 인식을 해주고 있어요. 배터리하고 여분의 프로펠러하고 충전 단자가 있습니다. 매뉴얼이 들어가 있어요. 카메라로 찍으면 다운로드로 넘어가게 됩니다. 설명은 L200 Pro Max입니다. L200 Pro는 장애물 센서가 없는 버전이고요. 가격은 4K 원배터리 기준으로 95불입니다. 1350원으로 환율을 계산하면 배송비 포함 12만 8천원 정도가 되는데요. 가격이 올라간 거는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이 짐벌, 2축 짐벌이 들어갔기 때문에 가격이 상승한 것으로 보입니다. 전체적인 디자인 한번 살펴볼게요. 정면이고 왼쪽, 측면, 뒤에서 봤을 때, 오른쪽에서 봤을 때, 위에서 보고 아래에서 봤을 때 모습입니다. 접었을 때의 크기는 가로 세로 높이가 130, 75, 85mm 정도가 되고요. 펼쳤을 때의 크기는 260, 220, 85mm 정도가 됩니다. 무게는 살짝 나가요. 216g 정도가 되고 4종 면허는 필요 없습니다. 디자인이 기존의 S138하고 굉장히 유사합니다. 폴딩 타입으로 상단에는 장애물 센서를 부착할 수 있는 게 있는데 레이저 방식이고 이런 식으로 꽂아줍니다. 뺄 때는 여기를 잡고 하면 망가질 수 있으니까 이렇게 body를 잡고 빼주시면 돼요. 장애물 센서가 돌아가고 있어요. 이게 근데 탐지거리가 3m이기 때문에 실내에서 얘를 동작시키게 되면 부닥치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속도 버튼을 꾹 길게 누르고 있으면 삐 소리가 나면서 동작이 돼요. 지금 컨트롤이 하나도 안 먹을 거예요. 왜냐면 앞뒤로 장애물이 인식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이렇게 꺼줘야 됩니다. 모터는 1503 브러시리스 모터가 들어가서 내구성이 좋아졌고요. GPS가 탑재가 되어서 기존 토이드론의 야외 비행에 취약했던 점을 보완하고 있습니다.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드론이 우선 저렇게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Return to Home 버튼을 눌러보게 되면 아까 이륙했던 장소로 오는지 보겠습니다. 지금 조종기는 Return to Home 모드예요. 약간 한 30cm 정도 오차가 있긴 한데 원래 GPS 오차 범위 내에 들어오기는 했습니다.
토이드론에 없던 2축 짐벌이 드디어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기존 저가형 드론의 짐벌 움직임이 둔탁했던 것을 미세하게 조절하기는 했는데 카메라가 올라가는데 시간이 엄청 걸리는 편입니다. 처음에는 망가진 줄 알았어요. 카메라는 4K라고는 하지만 이런 제품은 이미지 센서가 정말 작아서 실제 4K의 고화질 영상은 아닙니다. FOV는 광각으로 100도 정도 되고요. 카메라는 그래도 많이 발전해서 1080p 정도의 화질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확실히 2축 짐벌이 들어가서 영상에 떨림이 많이 없어졌습니다. 토이드론, 아무래도 드론을 처음 입문하게 되는 이런 드론들은 바인딩하는 방법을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하단에 있는 이 전원 버튼을 끝까지 계속 누르고 있어요.
이 소리가 들리면 그때 땅바닥에다가 둡니다. 조종기의 전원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처음에 디폴트는 GPS on 상태로 되는데 실내에서는 GPS를 수신할 수 없기 때문에 동작을 하지 않아요. 그때는 길게 누르면 모드 2로 들어가고 얘는 GPS가 꺼진 상태입니다. 이 버튼은 짧게 누르면 headless 모드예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얘를 눌러주게 됩니다. 근데 삐, 삐, 삐 이런 소리가 나요. 그러면 조종기를 할 때 이쪽으로 가면 왼쪽으로 가고 이쪽으로 누르면 이쪽으로 가는데, 이 상태에서도 얘를 이쪽으로 누르면 얘가 이쪽으로 가고 이쪽으로 가면 이쪽으로 갑니다. Headless 모드를 처음 시작할 때는 드론이 조종자의 반대 방향으로 갔을 때 이 headless 모드를 누르셔야 돼요. 자동 이착륙을 할 때는 길게 누르고 있으면 이제 얘가 이륙을 하게 되고요. Binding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VSGPS라는 거를 누르시면 됩니다. 인터넷 연결 없으면 무시하시고 하시면 되고요. 연결이 된 상태에서 VS GPS Pro 앱을 선택을 해주시면 이렇게 앱이 들어가게 되고 여기서 입력 장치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화면이 보이게 되는데 생각보다 짐벌 때문에 화질의 떨림이 아무리 있어도 떨림 없이 잘 보이게 됩니다. 이게 자동 이착륙 버튼이고요. 여기서 누르게 되면 이제 가는 거고, 얘는 Return to Home, 가상현실은 화면을 2분할로 해서 나중에 VR 고글에다가 핸드폰을 꽂아 놓게 되면 FPV 모드로 본다는 거고요. 그리고 GPS는 핸드폰을 따라가는 거고, 사진 손짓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뭐 드론 찾기 같은 거 누르면 지금 현재 드론이 어디 있는지를 찾아주게 되는 모드예요. 그리고 요거 눌러주시면 교정 시작은 수평 보정은 바로 눌러주면 알아서 해줍니다. 컴파스 calibration인데 교정 시작을 해주면 이거 하라는 대로 이렇게, 그리고 수평으로, 요거는 비행 전 한 번만 해주시면 돼요. 당일날. 그 외에는 없습니다. 여기에 사진 찍고 싶은 사진, 비디오는 비디오. 7시, 5시 방향으로 눌러주시게 되면 이렇게 다시 한번 누르면 꺼지고,
이렇게 됩니다. 얘를 위로 올리면 이제 이륙을 하게 되는 거예요. 총평을 하면 전반적으로 최근 출시하는 toy 드론 수준의 hovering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Optical 센서가 기본적으로 상향 평준화가 돼서 사실 요즘 나오는 드론들은 거의 다 hovering이 잘 됩니다. 제자리에서 회전할 때 드론이 좌우로 움직임이 조금 크기는 한데 조종기 자체가 정밀하지 않아서 간섭을 받는 게 아닐까 생각이 되고 있고요. 2축 짐벌이 들어가서 상대적으로 화면의 떨림이 줄어들었고 기존 toy 드론들보다 화질이 소폭 좋아진 게 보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이미지 센서가 작기 때문에 촬영용으로는 부족한 화질을 보여주고 있고요. 조종거리가 스펙의 3km, 이미지 전송거리가 1.2km라고 되어 있지만 개활지가 아닌 도심지에서 테스트했을 때 비행거리가 꽤 멀리 가는 것을 확인했지만 이미지 전송은 150에서 200m를 넘어갈 때 끊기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전 S188과 동일한 수준입니다. 토이드론의 한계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다만 GPS가 있어서 이제는 toy 드론도 야외에서 가지고 놀 수 있게 되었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게가 200g대라 면허가 필요 없고요. 외부에서 바람이 불어도 흘러가지 않습니다. 신호가 끊겨도 최초 이륙 장소로 되돌아오는 return to home를 잘 동작했고요. 이 드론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다고 그러면 댓글 남겨주세요. 언제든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